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어때 비즈엔터 문현배.
윤준필입니다. 선배는 가장 시청률이 높았던 프로그램 뭐 기억에 남은 거 있으신가요?
뭐 시청률이 높았던 프로그램 대부분 드라마일 경우가 많은데요. 허준이나 대장금, 좀 더 넘어가면 뭐 모래시계, 그 다음에 뭐 뭐였지?
네. <laughs> 음, 첫사랑?
넘어간 것 같은데 <laughs> 그랬던 예전 드라마들이 사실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뭐 한 육십 퍼센트를 넘는 시청률을 기록했던 걸로 예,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음, 이제는 사실 볼 수 없는 시청률이죠.
그렇죠.
그런데 말입니다. 시청률, 뭐 정확히 얘기하면은 시청 점유율이라고 티빙에서 부르는 게 있는데요.
네.
구십육 퍼센트를 기록한 사람이 있습니다.
반올림하면 백 퍼센트인데요. 네.
<laughs>
그럼 뭐 이게 뭐 다 봤다.
네.
어, 다 봤다라는 소리 같네요, 거의.
누군지 짐작하시겠죠? 제가 티빙 얘기를 했으니까.
그렇죠. 뭐 저도 사실 그 구십육 퍼센트 중에 하나였고요.
<laughs> 네.
뭐 윤 기자도 구십육 퍼센트 중에 하나였는데 바로 임영웅의 콘서트 이야기죠.
오늘은 전국투어 콘서트를 통해서 이 같은 역사를 쓴 가수 임영웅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십사 일 서울 공연을 끝으로 임영웅 전국투어 콘서트 I'm Hero가 이제 백, 약 백 일 정도, 백 일간의 그 대장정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음. 네, 정말 대장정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오월에 경기도 고양을 시작으로 창원, 광주, 대전, 인천, 대구, 서울까지 총 일곱 개 도시에서 이십일 회차 공연을 열었습니다.
아마 이 공연 자체는 사실 굉장히 많은 것들을 남겼는데 특히 티켓 오픈부터, 어, 만만치 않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많이 보셨겠지만 임영웅 가수 스스로가 어, 직접 티켓팅을 도전하는 모습도 있었죠.
네.
근데 사실 쉽지 않아요. 직접 실패를 했어요.
<laughs>
그 영상도 화제가 됐고요. 또 서울 공연 그 티켓 예매 당시에는 아마 예매 대기자가 육십만 명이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네, 오죽하면 뭐 국민 효도 전쟁이 열렸다고 뭐 그렇게 우스갯소리로 얘기도 했었어요.
그렇죠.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영상에서 임영웅이 직접 티켓팅에 실패를 하고 이거는 티켓팅을 도전하는 것 자체가, 어, 효도인 것이다 라고 했, 했을 정도입니다.
음. 보통의 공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엔터 관계자들한테 초대권을 이렇게 제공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임영웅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초대권이 일절 없었다고 합니다.
절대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한 명이라도, 팬 한 명이라도 더 봐야 된다고 가수 임영웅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렇죠. 또 그걸 또 이제 소속사에서도 그 충분히 그 가수의 의견을 존중해서 팬들을 또 모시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특히, 어, 불법 티켓팅 같은 경우도 있었잖아요. 여러 가지로.
네.
그래서 뭐 중간에 한 번은 다시 한번 티켓팅을 다시 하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많이 좀 노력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불법 티켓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어, 이건 절대로 여러분들한테 권하는 것도 아니고 해서는 안 되는, 예, 그런 불법 거래입니다만은, 네, 그렇죠.
안 되죠. 절대 있어서는 안 되죠. 네.
어, 근데 이제 그 암표 가격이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인기의 척도일 수도 있잖아요.
그 얼마나 구하기가 힘들면 안, 네.
<laughs> 예, 오죽하면 참 그런 그 가고 싶은 팬들의 마음을 사실 악용을 하는 건데, 예.
악용하는 거죠. 상당히 나쁜 짓입니다.
음.
네, 절대.
네.
예. 암표를 사실은 팔아서도 안 되고 사서도 안 되는데 약간의 좀 이제 양표 가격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죠.
그렇죠. 네. 네, 하나의 뭐 현상을 좀 짚어보자는 의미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건데요. 브이아이피 좌석 티켓이 원래는 십오만 사천 원이에요.
네.
근데 이게 암표 시장에서는 뭐 최대 오십만 원까지.
아, 여러분들 이런 건 사실은 절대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지만 이 정도로 이게 임영웅의 인기의 척도가 아닐까, 이 정도로 임영웅 티켓이 구하기가 힘들고 또 구하기 위해 이 정도까지 돈을 또 지불할 용의가 있을 정도라니, 아, 예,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기 위한, 예, 그런, 예, 여러분들 절대 암표는 no, 예.
예. 그렇죠. 예. 음. 그렇죠. 네, 그래서 한번 얘기를 했던 겁니다. <laughs>
전쟁이라고, 예, 전쟁이라고 했을 정도로 이미 전쟁을 뚫고 전국도 콘서트를 보러 가신 팬들이 계신데요. 그러면 이제 전국 아까 칠 개 도시 이십일 회차 어느 정도 몇 분 정도가 과연 모였을까요?
이십일 회차 공연에서 약 십칠만 명이 임영웅 콘서트를 관람을 했습니다.
음, 네.
마지막 날에는 온라인 콘서트를 티빙을 통해서 또 제공을 했었는데요.
티비.
최소 삼만 명은 보지 않았을까요?
어, 또 넘을 거 아까 구십육 퍼센트라는 점유율을 보면은, 예,
<laughs> 예. 더 봤을 수도 있는데 뭐, 어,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하면 최소 이십만 명은 임영웅 콘서트를 보지 않았을까.
이십만 명. 그리고 이 공연이 마지막 공연이 이제 비오디로 제작이 되죠.
네.
비오디로 제작이 돼서 티빙에서 이제 볼 수 있는데, 이렇다면은 이제 계속적으로 누적 계속적으로 봐서 와, 훨씬 많이 이십만 명 훨씬 훌쩍 넘고, 사실 더 누적이 된다 보면은 뭐 일, 이십만 명은 충분히 넘어가니까 굉장한 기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저도 그 아까 말씀드렸던 티빙 구십육 퍼센트 중에 하나로서 온라인 콘서트를 봤습니다.
<laughs>
어, 정말 보기 좋았던 게, 저희가 사실 워낙 많은 공연들을 그동안 많이 봐왔고, 뭐 아이돌 공연, 트로트 공연, 발라드 공연 여러 가지 공연들을 봐왔는데, 아, 정말 보기 좋았던 게, 저희가 사실 공연 취재를 가면은 그 공연의 타깃 연령층이 정해져 있는 편이에요.
음. 네, 그쵸. 아이돌 그룹 하면 십 대, 이십 대, 네, 트로트 공연하면 오십 대 이상의 그런 부모님 세대들, 네, 그렇게 모이잖아요.
많죠. 그렇죠. 그런데 이번 임영웅 콘서트는 열 살도 안 된 정말 어린 친구들, 미취학 아동들부터 구십 세나 백 세 이상이 어르신들까지도 한자리에 모여서 전 세대를 아우르는 콘서트였습니다.
음. 음.
그래서 임영웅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고, 또, 아, 이런 부분들은 사실 전 세계 유일무이한 콘서트가 아닐까, 세대가 같이 적어도 이 대 아니면 삼 대, 삼 대가 손을 잡고 와서 볼 수 있는 정말 어, 황-, 화목한 가족들을 위한 콘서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음.
특히 또 이번 임영웅 공연에서 조금 특이점이 있다면, 백 일 동안 칠 개 도시 다른 기존의 공연 스케줄상 보면은 적게 한 게 맞습니다.
<laughs> 그쵸. <laughs> 음, 네, 맞습니다.
대부분 거의 타이트하게 공연을 많이 잡는데 거의 뭐 격주로 좀 잡았죠, 아무래도.
음. 어, 매주 공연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격주로 공연을 했었어요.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임영웅이 좀 더 좋은 컨디션으로 어, 좀 더 완벽한 수준 높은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예, 이렇게 스케줄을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팬들에 대한 퀄리티 높은 무대를 보여주겠다.
음.
사실 세 시간을 호-, 오롯이 혼자서 이끌어 나가는 무대이기 때문에, 어, 좀 허투른 모습, 조금 더 아쉬운 모습을 절대 보여주기 쉽지 않은 거였죠. 특히나 힘들게 이렇게 치열한 티켓팅을 뚫고 오시는 팬들을 위해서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라는, 돈을 생각하거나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면은 충분히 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것보다는 팬들에게 정말 제대로 된 공연을 보여주겠다라는 임영웅의 그런 마인드가 충분히 반영됐고, 또 회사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또 이제 이해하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공감한 거죠. 네.
사실 쉽지 않은 부분들이지만 예, 그런 부분들은, 어, 회사와 소속사, 소속사와 또 임영웅, 아, 정말, 어, 보기 좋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렇다면 이렇게 전 세대를 아우르는 임영웅 콘서트 내용, 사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는, 팬들분들께서는 다 보셨을 겁니다만 한 번 더 그 콘서트 내용을 한번 좀 얘기를 해본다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비록 임영웅이 내일은 미스터 트롯이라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서 주목을 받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번 콘서트에서는 어, 트로트뿐만이 아니라 상당히 다채로운 무대들이 가득했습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댄스, 힙합, 굉장히 다양한 선곡이 눈길을 끌었고요.
음.
또 보통 일반적인 콘서트, 단독 콘서트에는 중간중간 게스트들이 한 팀 또는 두세 팀이 나와가지고 게스트들이 공연을 하고, 그 게스트들이 공연을 하는 사이에 대부분 가수는 조금 더 휴식을 취하거나 옷을 갈아입거나 다음 무대들을 준비를 하는데, 아니 이번 공연은 거의 세 시간 정도 되는 공연 시간 동안 임영웅 혼자서 홀로 오롯이 책임을 지더라고요.
그쵸. 네. 네.
정말 이 부분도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정말 팬들로서는 너무 행복한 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